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브레인테스트 투 아, tricky 퍼즐 또 가지고 와봤고요. 아, 일단 게임을 키자마자 바로 애기가 울고 있습니다. 일단 아기의 울음부터 빨리 그쳐주도록 할게요. 아 정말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laughs> 아 일단 이 아이가 울고 있으니까 뭔가 빨리 해야 되는데 에이, 봐야겠다. 힌트를 보면 중력을 사용해 휴대폰 화면을 바꿔보세요. 아 어이 어이 어? 오? 아! 아 울음이 그쳤다. 아 이렇게 뒤집으니까 애가 우네요. <laughs> 오늘 브레인테스트 투 트리키 퍼즐 아, 벌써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좋아, 바로 다음 게임. 달걀 모양 초콜릿이 어디로 갔을까요? 이거 일단 달걀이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를 녹였어. 오? 해 앞에 놓으니까 녹아버렸죠? 자, 다음. 어떤 원숭이가 참멀미를 할까요? 참멀미하는 원숭이도 있나? 뭐야? 아, 이 다섯 마리는 다 아닌 거야? 그러면 핸드폰을 한번 흔들어 볼까요? 핸드폰을 흔들면은 이 친구들이 멀미 같은 걸 하지 않을까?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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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바로 걸려버렸죠? 잘 가세요. 자, 파란색이 경주에서 이겨야 돼요. 일단 한번 출발을 눌러보죠. 뭐야, 왜 이렇게 느려? 뭔가 편법을 써야겠군. 출발선을 옮긴다던가 아니면 관중들이 막 이렇게 있어요. 어? 관중들 뒤에 숨어있던 가로등이 가로등이 아니었고 배터리 충전기 같은 거였습니다. 이거를 딱 배터리 충전기를 일 번에다가 딱 넣어주면 오지게 빨라지겠죠? 부스터! 그렇지! 가볍게 으뜨. 다음, 이 불쌍한 녀석을 도와주세요. 아, 거북이가 뒤로 누워져 있네요. 여러분 다시 앞으로 엎게 해줘야 되는데 흔들면 되지 않을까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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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아, 됐다. 야, 핸드폰을 계속 활용을 해줘야 되네. 빨간색이 경주에서 이기도록 만들었어요. 이 깃발을 빨간색 앞으로 옮기는 거야. 안 되고요. 어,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네요. 근데 이거는 의미가 없는데? 어떻게 하면 빨간색을 어, 글씨? 빨간색을 이 차, 파란색 차 위에다가 이러면 이제 빨간 차가 되는 거 아닌가? 안 되네. 빨간색, 어, 빨간색 이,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죠? 빨간색, 빨간색이 이기면 되는 거니까. 민호가 공부는 안 했지만 시험을 통과해야 한대요. 이거 나 아니야? 왜 내 캐릭터가 여기에 있는 것이지? 좋습니다. 밍모가 공부는 안 했지만 시험을 통과해야 한대요. 어? 내가 공부 안 했던 거 어떻게 알았지? 딱 봐도 지금 밍모가 옆에 있는 여자애의 시험지를 컨닝하고 있는 모습. 야, 너 좀 공부 좀 잘하나 보다. 야, 정답 좀 알려줘봐. 야, 학창생활 꼬이고 싶냐? 정답이 뭐야? 오! 제목은 이렇게 길어지지 않는데? <laughs> 어떤 건물이 가장 튼튼할까요? 아, 건물이 튼튼한 거? 이걸 어떻게 딱 보면 알 수 있지? 또 흔들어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그렇죠. 튼튼한 거는 무너지지 않으니까 완벽해. 아, 여러분들 이거 브레인테스트 투 이거 저에게 너무나도 쉽습니다. 쉬워요. 빨간색을 고르세요. 빨간색. 노란색을 고르세요. 노란색. 빨간색을 고르세요. 빨간색. 어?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어? 빨간색. 어, 나 맞는데? 노란색? 어? 원래 이게 이런 문제가 아니지 않나? 원래는 이게 또 다른 그 다른 변형되게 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깼으면 됐어요. 예, 좋아요. 그림 속 달걀은 몇 개인가요? 일단은 여덟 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팔을 한번 쓰고 제출해볼게요. 역시 답은 아니었고요. 에... 아! 계란형 얼굴이라고 하죠? 어, 합리적이야, 합리적이야. 일곱 개, 일곱 개. 아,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저렇게 숨어 있었지? <laughs> 급해요. 남자를 도와주세요. 일단 사용 금지가 있는데, 아, 하필이면 남자 화장실이 사용 금지야. 이렇게 급할 때 또 여자 화장실 아, 써도 좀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한번 가볼까요? 절대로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못 참을 것 같아서 그러는 겁니다. 예, 야, 야, 여자 화장실 한번 가봐. 열어봐. <laughs> 아, 열지도 못하네. 아, 오른쪽도 안 되고요. 사용 금지를 옮겨본다던가, 아니면은 요걸 바꿔본다던가. 어? 허! 허! 치마만 똑 떼가지고 아, 들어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오는 사십오입니다. 아니죠. 십오 더하기 십오 더하기 십오죠. X를 바꿔준다던가, 아니면은 어? 대포를 쐈어요? 왜, 왜지? 오? 아, 이렇게 조준을 해가지고 대포를 쏴주면은 아, 플러스로 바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지 이지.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제 근데 레벨 육십이 다 돼가는데 좀 어렵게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 개구리가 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개구리를 이렇게 뒤집어 볼까? 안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번 거는 뭔가 작동되는 것도 없고요. 오, 난이도가 조금 어렵습니다. 오? 어? 어떻게 하면 날 수 있지 얘가? 와, 이번 거는 조금 어렵네. 아, 이거 어렵게 좀 내달라고 하니까 바로 어렵게 나와주는 브레인테스트 투 Tricky Puzzle Class. 아, 한번 봐야겠다. 힌트. 잠깐 숨을 참게 해보면 어떨까요? 코를 막는 건가? 자, 코에다가 이렇게 뚝 해주면 아, 몸이 이제 어 공기가 가득 차 있어가지고 그, 그 힘으로 올라가는 것인가? 슈렉을 보셨어야 할걸요? 아, 슈렉에서 이런 장면이 나와? <laughs> 억지 억지. <laughs> 레벨 육십입니다. 나비는 아직 배가 고파요. 나비에게 저 쥐를 먹이고 싶은데 쥐를 떨어뜨려야겠네요. 그러면 그럼 대포를 일단 쏴볼까?
대포 발사.
어? 대포가 발사가 안됩니다. 어? 성냥개비. 아, 이거를 이용해서 대포에 불을 붙여주면은 칙. 아, 이거를 또 불까지 내가 직접 다 붙여줘야 돼? 이렇게 해주면은 oh yeah! 대포에 맞고 쥐가 떨어지는 모습까지 완벽합니다. 사탕 아홉 개를 주세요. 뚜껑을 열어서 어? 안 된다. 뭐지? 어? 이거 맞을 줄 알았는데? 어? 아 뭐야? 어? 어? <laughs> 아 됐다! 예! 어 이번 거 좀 재밌다. 어, 이번 거 좀 재밌었어요. 다음 낮은 것부터 순서대로 클릭하세요. 마이너스 사백오십구가 제일 낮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육십육, 오백이십이, 오백칠십팔, 천팔. What the? Why? 아, 지금까지 나름 나름 평범하게 문제를 줬었는데 갑자기 또 뭔가 넌센스 같은 문제가 나왔습니다. 아! 낮은 것부터. 그러니까 얘가 제일 낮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낮잖아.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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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지 않을까? 아, <laughs> 좋았어. 역시나 밍모 아주 똑똑합니다. 좋아요. 다음 문제. 설마 생일 선물을 잊으신 건 아니겠죠? 아이가 생일인 것 같습니다. 어, 생일 선물은 또 케이크만으로 되지 않나? 어, 요즘은 생일 선물 케이크로 주면 되는 거 아닐까? 아주 욕심이 많은 친구예요. 사실 이 케이크 안에 어, 반지가 숨겨져 있다라든지 닌텐도가 숨겨져 있다라든지 아니면 집 문서가 <laughs> 어, 어떻게 생일 선물을 찾을 수 있지? 음. 어? 어, 인터페이스 화면이 선물 상자로 바뀌어 있었네. 좋아요. 다음 작은 동물부터 큰 동물까지 클릭하세요. 쥐, 사자, 코끼리, 나무, 줄. 역시는 역시죠. 작은 동물부터 큰 동물. 아! 동물이니까 나무는 아니잖아. 그럼 일, 이, 삼. 완벽해요. 음. 훌륭해요, 밍모. 다음 어떻게 해야 이 방정식이 맞을까요? 천 플러스 오십은 칠천오백오십입니다. 그러면 이게 정답이 아닌 거잖아. 그럼 는에다가 이렇게 짝짝이 하나 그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되고요. 근데 뭐 터치를 해도 뭐 숫자가 바뀌는 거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어디서 또 뭔가 가지고 어? 와야겠구만. 이거를 오십오 앞에다 이렇게 놔주면 육천오백오십이 되죠? 완벽해요. 와, 이번 건 좀 기발했다. 레벨 육십오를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내다니 훌륭해. 다음 문제입니다. 엄마 사자를 도와주세요. 엄마 사자가 아이들을 혼자 돌보고 있어요. 아빠 사자는 뒤에서 꿀만 빨고 있네요. 안 되겠어. 아빠 사자 좀 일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자, 이제부터 내가 아빠 사자가 되겠어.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람? <laughs> 아빠 사자의 머리털을 다 뽑아버렸습니다. <laughs> 오케이, 다음. 그림 속에 사각형이 몇 개나 있을까요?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빵개로 하자. 어? 맞았네. 사각형을 찾으려는 헛수고도 없었길 바래요. 헛수고하지 않았어요. 개꿀. 다음. 낚시꾼은 오늘 운이 없어요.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 사과가 왜 떨어져 있지? 어? 사과를 쪼개니까 사과 안 했던 지렁이가 나왔습니다. 이 지렁이를 낚시찌에다 걸어주면 물고기가 딱 걸려주겠죠? 그리고 걸려서 바로 낚아버리면 낚시 성공. 완벽해. 다음 칠십입니다. 달걀을 모두 태워서 슬픈가봐요. 기분 달래주세요. 음, 계란 후라이조차 못하다니. 일단 선물 받아가세요. 아, 이걸로 안되네. 그러면 머핀 맛있게 드세요. 안되고요. 어? 시계가 있습니다. 시간을 되돌리는 거야. 그렇지. 이러면 다시 <laughs> 요리를 실패하기 전으로 돌릴 수가 있죠.
완벽해요. 그림 속 정육면체는 몇 개일까요? 자, 일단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눈앞에 보이고 뒤쪽에 좀 숨어있겠죠? 아래쪽에 깔려있는 거. 하나, 둘, 셋 하면 아홉 개인데 왼쪽에 하나가 더 있네요. 왼쪽 구석탱이에 뭔가 보이는데요. 열 개로 하겠습니다. 완벽하고요. <laughs> 티비를 켜주세요. 아, 일단 선이 끊겼습니다. 어허라, 이거 선이 끊긴 걸 어떻게 하지? 또 이렇게 이렇게 해볼까? 이것도 아니고요. 마찰열. 어, 이것도 아닙니다. 어, 좀 어려운데 이번 거는. 아, 와, 대박. 여러분들 제가 또 힌트를 보고 왔는데 이 끊어진 두 선을 제 손가락 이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전류가 통한다라는 약간 그런 논리로 정답이라고 합니다. 이게 너무 과학적이었어요. 다음, 왼쪽 선수가 이겨야 해요. 경기 한번 해봐. 오, 일단 왼쪽 선수가 선빵 날렸더니 아이고, 빨간색 선수가 훨씬 더 세네요. 그럼 위치를 바꿔주면 되지 않을까? 빨간색을 <laughs> 왼쪽으로 바꿔주면 되잖아. 안되네. 그러면은 어? 이게 뭐시지? 어? 이걸 어디다 쓸 수 있지? 어! 주먹이 세졌어! 도구를 주먹 안에 넣어놨습니다. 글러브 안에. 빠세! 아, 반칙으로 이겨버리기. 이 싸움을 멈춰주세요. 야, 이 잼민아! 나 잼민이 아니거든. 네가 잼민이면 잼민이지 무슨 잼민이가 아니니? 그럼 너도 잼민이잖아. 누가 나 잼민이 아니라니? 인정. <laughs> 아, 일단 초코칩 쿠키를 가지고 이 친구들을 달래볼까요? 안 되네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너무 열을 많이 내는 것 같아. 얘를 좀 진정시켜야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일단 뭐 작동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흔들어줘야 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아, 안 되고요. 오호라. 또 이렇게 또 어? 뭐야? 아, 아 저는 과자를 사이즈를 키우려고 했는데 과자가 반으로 쪼개졌네요. 오케이, 뭐 어쨌든 뭐 싸움을 말했으니까 됐고요. 다음, 인내심을 보여주세요. 인내심. 인내심이 필요하다. 어떻게 하면 인내심을 보여줄 수 있지? 뭐 아무것도 작동하는 게 없는데 또? 하... 일단 일단 컵에다가 물을 따르거나 뭐 이런 걸 하려고 그랬는데 컵도 뭔가 움직이지 않고 사과 같은 것도 움직... 어? 아, 가만히 있으면 깨는 거야? 좋아요, 좋아요. 아, 점점점 갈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자, 다음입니다. 짹짹이가 늦잠을 자네요. 나무를 흔들어 깨워보세요. 나무를 흔들어. 또 이렇게 흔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나뭇가지가 떨어졌잖아요. 나뭇가지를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에서 흔들어주면? 어, 어 됐다. 오케이, 완벽. 다음 팔십 레벨입니다. 여기서 잘못된 것을 찾으세요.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 이게 잘못된 게 아닐까? <laughs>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브레인테스트 투 트리키 퍼즐 레벨 팔십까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게 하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밍나이 밍마.